자, 우리 연꽃다원과 수인다원의 에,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지금 다산 바다에 왔습니다.
강진도 갯벌에서
이렇게 천혜의 갯벌이 하, 정말 장관입니다. 예. 현성다이님 어때요?
이거 진짜 명상 코스.
어, 가슴이 확 뚫립니다.
뻥 뚫려버리지?
예.
와, 청정지역.
뻥 뚫려버려. 예, 어제 우리 이제 5일째 다연을 하고요. 지금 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청정지역.
자, 오늘은 한가위 만월, 한가위 만월이 떠오른 때입니다. 여기 지금 학들이요. 저기서 학들이 지금, 지금, 저 봐요. 학이. 백로가 다 지금 명상을 하고 있잖아요.
일곱 마리가 일곱 마리가 일곱 마리가 기다리고 있네.
백로가. 음. 여기 망둥이 뛰죠? 망둥이? 망둥이.
네, 망둥이들 뛰어요.
망둥이.
네.
망둥이들이 막 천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음.
와, 망둥이 뛴다. 망둥이, 백로.
이야, 천혜의 갯벌이죠?
네.
예. 근데 이 공기는 어마어마해 맑아요.
저 순 봐봐요, 순.
와,
이게 바로
와.
저 깊이 들어가도 걸리지가 않아.
내가 여기가 최고라는 거 이해하시겠죠?
네, 네.
네네. 최고의 장소네요.
내 사람들은 빛과 번쩍한테 찾아가요. 저, 어?
바닷바람에 이 소금바람에 이 모든 게 다 씻겨지네요.
예, 저쪽이 이제 우리가 있는 수인다산이고요.
네.
이렇게 연꽃다산, 그리고 여기가 청관다원, 여기 쭉 펼쳐지고, 여기가 이제 우리가 덕천다원이,
네.
네.
여기가 바로, 어, 이게 이제 그 다산 초당 다원.
네, 네네. 아,
네.
예, 다 이쪽으로.
아.
다 다산들이야.
그러네.
그리고 여기는요, 이
음.
꼭성
앞에요, 그림 같은 여 봐봐.
네.
이 성과 이런 게, 이, 이 정도의 아름다운 데가 있을까?
네.
현재 봐봐.
아, 서- 그림이야, 그림.
산과 산을 겹쳐놓은 데는 한곳밖에 없대요.
이건요, 오늘 같은 날 수목하잖아.
네.
이런 데 없어.
네, 한 폭의 그림이네.
그 뭔가 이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네. 네.
아,
아기자기하면서 정말 그 뭔가 미묘한 신비한 저 봐봐요.
네.
네.
저쪽 방에 봐봐.
네.
산들의 저이 굴곡이.
네네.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앞산이 있고
아침에 비가 또 많이 왔잖아요.
여기 여, 여기서 보는 게요.
뒷산이 있고 또 뒷산이 있고 또 큰 산이 잡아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일곱 개의 바다가 합쳤다는 칠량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
와, 그래
아, 아,
칠량만이야. 예. 일곱 칠,
칠량면이구나.
칠양만.
일곱 개 북두 칠성이 내려와 있다는 데야.
아, 그래서 칠량면이
음,
예, 그래서 여기가 칠성의 기운이 내려와 있는 데야.
저쪽이구나. 음,
어마어마. 그래서 풍족하고, 예?
네.
네.
먹거리 좋고, 여기가 이제 옛날에 도자기 싣고 여기까지 와서, 예?
네네네.
아,
하, 여기다, 여기가 물이 들어오면요, 큰 배도 뜨는 데잖아, 여기가.
네.
그래서
오,
아, 음, 대단한 곳이구나.
여기, 여기까지 와요. 중국에서, 당나라에서. 예.
대단했네.
예. 여기가 바로 그 장보고의 해상, 예?
네.
이 최고의 요청지.
음,
그리고 파도가 없어. 파도.
네, 그러네.
파도는, 파도도 없고.
이제 잔잔하네.
그리고 아침에 비가 와서 운무가 쫙 산하고 어우러지는 게 진짜 아름답다.
엄청나게 넓잖아.
네.
어?
예.
저, 저기 청 하나 보이죠?
아름다워. 네네.
예.
저기 청간산에.
음.
와. 아, 새끼.
그래서 보면요. 지금도 고인돌 선사유적지가 여기가 최고 많아요. 딱 보- 보면 여기가, 여기가 모이기 생겼잖아요.
아, 네, 그러네.
먹기 좋고 저기가. 응?
예, 예.
네네. 오, 안녕.
딱 그렇게 보이네.
안녕.
갈매기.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이렇게 이제 만행을 지금 돕니다.
강, 네.
그래서 지금 먹거리를 쌓았어요. 시원하죠, 현장님?
네.
네.
확 트이네, 가슴.
자, 현장님.
네.
요렇게 나를 좀 찍어줘야지. 자, 그대로 찍어. 멘트를 하면서 멘트를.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 조심하세요.
어이, 미끄러워요, 거기.
어머머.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와.
현장님, 딱 그, 해줘. 딱 그, 바닷가 이,
바닷가 한 번을 요렇게.
오랜만에 현동자님과 현동진님과의 이 강진 칠항만에서 정말 좋은 기운으로 이런 또
이런 정말 이,
네.
축복을 내립니다.
이 맑고 청정한 데가 있을까요? 현장님 엄청나죠?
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
네.
됐어. 음.
감사합니다.
자, 1차 편집. 여기가 이제 담수. 그래서 여기 민물과 이제 바닷물이 딱 두 개가 있는 거야.
아,
음, 겹치는 거.
아, 완전 비교가 되네.
굉장히 크잖아. 여기를 딱 잘라서 만들어버린 바람에 이게 생긴 거지.
예, 그러니까요.
엄청나잖아.
그리고 소나무를 심어놓으면요, 흡수를 한다네.
음.
이 바닷물에 대해서.
그래도 이제 원래는 이거 낚시 못하게 해가지고 안 하는데 가끔 하잖아. 여기 낚시 쿠션이 이제 못해 불법이에요.
어,
음.
여기서 고기 잡으면 안 돼. 오염시키니까.
음,
아.
예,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못, 눌러 됐, 켜졌다. 됐어. 자, 이제 101호 해줘. 예.
백일홍의 향기.
백일홍이 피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 들어오네요. 예. 사장님 어때요? 막 들어오죠?
우와, 이 백일홍의 향기가 지나가는데 어마어마해요.
너무 좋다. 예. 야 자, 현장님, 이쪽부터 비춰줘.
와, 네.
옆에, 옆에, 옆에 또 비춰줘. 자, 이쪽이 또 찍어줘. 와, 백일홍. 현장 어때요? 엄청나죠?
와, 왼쪽에는 바다의 풍경이, 오른쪽에는 백일홍의, 와, 어, 이것 좀 현장님 찍어주세요.
너무 좋네. 야 어. 여기는 백일홍. 음.
잘 안 찍혀.
아니, 됐어. 이제 눌러도 돼. 됐어, 이제. 자, 백일홍의 향기입니다. 백일홍의 향기.
백일홍, 아니야, 예쁘게 하나 그 찍고 싶어.
이렇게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찍어줘. 그렇지. 현장님은, 현장님 찍어자. 그렇지니까. 됐어. 너무 좋다. 향기 정말 좋네.
네.
고기 거.
자, 여기가 이제 가우도, 가우도 지금 에, 구름다리입니다. 저기 보시죠? 여기가 이제 아주 멋있는 에, 여기가 바로 예, 선사시대 유적지입니다. 현장님, 여기 봐요. 야
바위가 또 특이하게 또 있네.
와, 갯벌, 갯벌에 바위가.
예, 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저까지 들어간다니까? 그런데 안 들어가 버리잖아. 저 새끼들 때문에.
아, 그러니까 예전에 여기 와서 그냥 사진 찍고 가우도 보면서 했는데.
얼마나 멋있어. 아까, 봐봐. 여기가 이제 봐, 현장님, 소가 누워있잖아. 예? 여기가 딱 소가,
에,
아,
그래서 가우도야. 봐, 소잖아, 소.
아,
소 몸, 머리. 여기서 보는 게 완전한 소를 보는 거다.
네네.
저 소 머리. 그쵸, 형님?
그러네.
예. 또 다르지.
네.
아까하고는 또 다르잖아.
또 다르고 예전에 여기서 가우도 보면서 사진 찍은 거하고 또 틀리네요.
한, 예. 야, 진짜 멋있잖아. 저 봐, 가우도. 예?
음,
소, 소 머리.
와, 소몰이네.
음.
몇 번을 가도 이렇게 볼 때마다 느낌이 틀려요.
정말 멋있잖아. 여기 봐요, 봐.
새롭네.
그죠?
멋지잖아.
와, 예쁘다.
여기가 바로 그 아름다운 가우도, 예, 가우도입니다. 여기가 가우도. 이제 우리가 저, 저리 돌아서 저렇게 가고요. 또 저기서 이제 우리가 먹거리를 먹겠습니다. 너무 멋있죠? 우리가 아까 저기서 왔죠? 현장이?
네, 네.
저기서. 자, 이렇게 다, 자, 감동하고 있습니다.
와, 이 가우도 우리 우진이 찍어줘.
예, 우리 현장 다이님과 현상 다이님이 지금 이 가을을 만끽하고 있어요.
보는
가을의 이, 이 아름다운 계절을. 얼마나 멋있어요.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아, 네.
음, 진짜 현상이 멋있죠?
축복을 드립니다.
아까 거기하고는 또 다른 형- 형상이잖아.
네.
예?
네네.
뭔가 좀, 이, 야, 저런 섬이 저렇게. 진짜 멋있다. 오, 쟤들 봐라, 저. 이?
음, 먹거리가 풍부하니까.
쟤들 막 좋아가지고,
뭔가
음,
응?
얘들은 더 힘이 있네.
어. 얼마나 자유로워. 응? 아, 제봐요. 사뿐히 앉잖아요.
음,
예, 지금요, 먹거리가 너무 많거든. 응?
그러니까 아까 거기는 조용하면 여기는 명상이라면 여기는 뭔가 힘이 있는 분위기네.
어, 힘이 있잖아.
예, 얘네들은 먹거리가 풍부한가 봐요.
근데, 근데 저 새끼 저기다 자리를 잡은 거야. 어? 명다지에다가 다 가우도 보인 데다가.
아, 그래서 먹지.
저기 호텔 얼마나 크잖아.
음, 위치가 장난 아니야.
음.
음. 음.
자, 갑시다. 자, 여기 우리 이제 우리의 오늘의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에, 누마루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에, 에, 이름이요.
뭐요?
이름이 만덕헌이에요.
뻘이네.
만덕헌.
뻘.
예, 만덕헌.
네, 만덕호.
저녁에 여기 자면 돼.
오, 진짜 좋은데요?
텐트 없어도 딱 그 저기만 침낭 하나만 가져오면 돼.
야, 배경 끝내줘.
예, 누구라도 여기서 딱 목이 없어. 목이 다 다.
오,
자, 들어와요.
야, 예, 내가 그래서 이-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는다는 거야.
아, 네.
여기 내가 여기서 딱 비 올 때 여기 와서 내가
오, 진짜 잘 해놨네.
엉이 데리고,
근데 아무도 이용하는 사람이 없었네, 세상에.
음, 참 멋있잖아.
진짜 잘 해놨네. 멋지게 해놨는데요.
예, 여기가 지금 예, 딱 음, 만덕헌, 만덕이 온다는 뜻입니다.
진짜 멋진 곳이다. 네.
얼마나 용마루가 멋있어요. 멋있죠? 그리고 저기에 쫙 이렇게 보이고. 자, 맛있는 먹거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러한 이 아름다운 이 갯벌, 예, 만덕만의 예, 향기를 맡으면서. 아, 비 오면은 다 이리 들어와. 그 여기
아.
예, 안 깔, 아예 안 깔아요?
막, 이, 여기, 아니, 깔 필요 없어.
그래?
아, 깔- 오히려, 오히려 이게 더 낫지.
이것 때문에 안 깔아? 그래?
아, 저것보다 훨씬 나은 거야.
음,
그래?
아, 그래도 여기 상관없어.
아니, 요렇게 잘 해놨, 원두막이잖아, 완전히.
그러니까, 비 오잖아?
예.
자전거 타고 다니면 여기 다 와. 20명이 이거 막 앉아있어.
아, 비 올 때만 그럴 뿐이지.
어, 어, 해서 같이 뭐 가만히 있어봐. 여기 나도 좀 이따 자. 여기 내가 펼치면서.
시설이 다, 수도까지 다 돼 있네.
음. 아, 현정이, 그거, 그거 여기만 깔자. 저거, 저거, 펴.
그러니까요.
어, 여기만 깔자.
예.
뭐, 웃겨, 뭐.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거 펴. 빼, 빼, 옳지. 여기다 깔아. 음식 저거 떨어지니까.
예.
그러면, 그러면 좋잖아. 자, 깔아. 깔아.
와, 이런 좋은 자리가. 거기 여기다 히- 운동 코스도 있고.
아이, 좋다니까. 이제 이따가 그럴 거야, 우리가 먹고.
그냥 길게 하지 말고, 요렇게 할까요? 한 줄만 쫙.
어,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만.
한 줄 따게 한 줄.
밥상만.
어.
그러면 좋잖아, 밥상.
밥상만.
아, 이거 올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게 좋아.
이게, 이게 나. 응, 이게 나.
차 마셔야 되니까.
됐어. 해석 어때요? 봐봐, 해석이. 이, 이 광경이 어떠냐고.
음.
어, 너무 좋아요.
이런 지금, 자, 만찬입니다, 만찬. 만찬입니다.
많죠, 많죠.
없는 게 없어, 없는.
음.
다 있어, 다 있어.
산해진미.
하나든지 다 있어. 없는 게 없어.
음, 자, 만찬입니다. 만찬입니다.
음.
산해진입니다.
다 있어.
우와.
자,
차가 이 부드러움이, 와. 아, 저도 한 잔 더.
딱, 봐봐. 다 제대로잖아.
음.
향과,
응, 배고픈 데다가,
됐어, 이제. 자, 입가심 했다.
와.
한 잔 더, 입가심.
아니, 안 돼.
많이 봤어.
예, 많은데요?
됐어. 저쪽에 현장이 저쪽에 닫아놔. 저쪽에.
네.
닫아. 안 쉬고. 저녁때도 안 쉬고.
오.
그 이중 보온이거든.
그래서.
근데 이게 맞아요?
됐어. 어. 맞아. 파켓머리 산 거야.
여기가, 여기가.
맞아. 아니, 맞아. 파켓머리 산 거야. 좋잖아. 그냥 요거 닫아놔. 그냥 눌러.
음.
됐어. 아니, 그냥 눌러. 됐어. 자, 먹자. 자, 얘는 있잖아. 일단은, 자, 일단, 여기 봐봐.
그냥 입으로, 저기로 해요. 이빨로 한번.
여기 국물 한번 이제.
네네네네.
계곡에다 담가 놓은 거니까. 자, 국물 한 번씩.
네, 아직, 아직 이거 안 썼으니까.
예.
안 썼으니까.
그렇지. 아니, 이제 나, 나는 국물만 좀 먹어볼래.
아,
이까시. 어, 두 분이 먹으면 돼. 됐다. 두 분 나눠, 두 분 나눠.
아, 더 드세요.
아니, 난 요 정도 돼.
야 완전히 나물의 원초.
음, 음.
봐봐, 현장님.
엄청.
아, 역시 나물을 딱 해버리네.
오.
현장님 봐봐요.
네.
딱 먹어봐. 여기 이제 다래나물.
아니, 국물을 좀 더 드려.
음, 아니, 나는 있어. 됐어, 현장님 그거 먹어.
아니요.
됐어.
음, 현장님 어때요? 아, 마셔봐.
오.
오리지널이지, 오리지널. 응?
겨울에
음.
오리지널.
동치미 국물 나.
와, 동치미 딱 생각날 정도로 말, 맑고요.
음. 이게 지금 3일 됐으니까, 응? 그래도 어?
숙성이 됐고 효소됐구나.
숙성이 되잖아. 음.
완전 동치미.
자,
맑구나, 물이.
이제 이거 드시고 차무침 먹어.
네. 음.
차무침, 현재 차무침 한번 먹어볼래? 자, 요거 현님 마셔. 그걸로 딱해. 어때, 현정이?
음.
맛있지?
정말 맑고 부드러워.
<laughs> 진짜.
음식을 이렇게 개운하게 하시.
나는 현정님이, 야, 이걸 먹고 싶다 했는데 얼른 남은 거 다 돌아왔지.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변질할까 봐서 얼른 먹은 거야, 현정님.
이 남, 예.
완전 참.
이 오늘 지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나물이 그 유튜브에 보면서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딱 오늘까지, 현정님. 어, 어. 딱 오늘까지, 현정님. 그죠?
유튜브에 그 어머 저 나물 한 접시만 먹었으면.
야, 별미다, 별미. 응?
예.
밥도 잘했다.
네, 이거 이거 공동 젓가락이에요.
그래? 그러면 요걸로 또 떠가지고 차무침.
예, 공동 하나 하나 남은 거예요.
자, 현정님, 차무침.
예.
자, 이 차무침은요, 또 어마어마한 차무침이야, 현정님.
예.
이거 넣어.
우와.
이거 넣어.
이것도 넣으면 안 될까? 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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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
어떤, 어, 이것도 넣, 넣으려고 내가 가져온 거야.
음.
자, 선생님 차무침 한번 먹어봐. 밥 떠가지고. 현정님 차무침 한번 먹고. 자, 잘했어?
어제 저녁에 밥 하려다가 안 한 거 오늘 아침 했어요.
응, 형님 봐봐. 아, 잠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자, 이거.
음.
음, 음,
조금, 조금, 조금씩, 조금씩. 좀 짭짤하게 왔으니까, 짭짤하게 왔어. 잉? 어때, 선생님?
음, 맞나?
일부러 짭짤하게 온 거야.
음.
음, 맛있다.
아니에요.
선생님, 먹어봐.
음, 와,
내가 자물찜 해도 감동이 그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 낼 수 있겠어?
아니,
봐봐.
내 거,
잠깐.
낼 수 있어?
음,
선생님 어때요?
알았어.
음, 산야초에 한 거야.
산야초에다가 각항에다가.
음,
오미가 다 돼갔어.
이 맛이야.
별미예요. 음,
이렇게 짭짤해야 돼. 그래야지 이런 걸 먹어도 괜찮은 거야.
음,
최고장님.
응.
별미예요.
야,
그 순간
응, 자, 어때요?
그러니까 먹는 거에 진짜 정신없이 먹다가 왼쪽을 보는 순간 와 뻘이네.
현재 현장님 어때? 이야,
기가 막힌 비- 경치입니다.
경치 좋죠?
네.
정말 만찬이다, 만찬. 이렇게 우리가
강진만에 강진.
네.
지금 5일째 이렇게 만찬을 하고 있어요. 산해진미로.
음.
산해진미로.
강진만에 와서.
음, 강림하여서.
강림만에 와 만덕호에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딱 보시고 엄청나죠?
음.
이렇게 딱 경치를 보면서.
이제 이제 좀 이제 허기가 채워지니까 이제 왼쪽에 만 그, 경치가 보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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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여기 가장 중에 참무침이고요. 오늘은 유기농 치즈까지.
음.
이렇게 과일, 여기 초, 초절임, 음, 초절임 마늘. 음, 야, 그냥
감식초로 만든 초절입니다. 맛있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음.
음, 음, 겁나게 맛있네. 선생님, 겁나게 마셔봐.
네, 겁나게 맛있어요, 겁나게 맛있어요.
아,
음. 와, 너무 맛있다.
음, 우리 어, 현정 다이님이 식신이야, 식신. 현정 다이님이 딱 음식을 딱 만드는 순간에 그냥 우리는 입에서 녹아버려요.
음. 음.
엄청나죠?
아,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지?
아, 꿀맛입니다.
에서 먹는 만찬 어때요? 만덕만의 만찬.
최고로 최고입니다. 일미, 일미.
현성이 막, 봐봐.
네.
현성이 막 빛이 나버려, 빛이.
만능만에, 네,
빛나요.
예? 빛이
빛이
만능만에 많다.
나버려. 응?
반짝반짝 해버려.
최고입니다.
이야.
거기다 유기농 포도까지.
와, 다닌 것 같더라고.
녹, 녹아버리지? 응. 어.
다 오라 그래.
누가 가도 형님이 그러니까 거기도 눈치 주고 여기도 그러니까 안 가니까 언니가 안 가니까 형부가 졸졸 따라다니는 것 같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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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도 불편하면 그럼 갔다가 와.
아. 현성님 옆에는 막 식신들이 막 바글바글하네.
응.
네, 네.
응?
그리고 어제 그 현영님 갖고 온 간장 나 준다고 갖고 온 거 언니 가져가래.
누나, 큰 누나 식신, 예? 예? 막내 식신.
현영님.
이야.
언니 그거 33년 간장이야.
형님, 형님하고 딱 작년에 이제 간장을 동시에 담았어요.
예. 예.
현정님이 이제 후원했잖아.
응,
그러니까 내가 간장 안 만들어야겠어. 먹을 게 있으니까. 예?
응,
근데 현정님이 막 진짜 응? 막 그 기운을 보내는 거야.
응.
응? 보시면서. 그래서 내가 좋다. 올해는 현정님하고 같이 동시에 담아서 완전히 다 나누자 했는데 해버린 거야.
음. 아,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 남았거든?
다 나누, <laughs> 다 나눔 하셨어.
내가 이 말은 무슨 말이겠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도 있었지만은 작년에 된장 간장을 완전히 담아서 현정님하고 현생님 우리 세 사람이 나눠버린 거야. 지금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응.
네. 엄청 많이 갖다 먹었죠. 근데 된장 맛도 무지하게 맛있어.
무슨 말이겠어? 25kg 담아가지고 진짜로 엄청나게 우리가 나눔했다는 거야.
다 먹어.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내가 그래서 형님한테 엄청나게 중요한 거 했다는 거야. 이번에도 또 이번에도
네.
예.
5일 동안 현장님, 현장님이 딱 응? 성금을 내.
예.
내가 바로 시작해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까지. 근데 안 냈어. 그러면 연결 안 되지.
예.
잠깐은 차는 마셨겠지. 근데 이렇게 못 한다니까?
예.
안 돼요, 선생님, 그게.
예.
뭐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야. 안 되는 거야.
아, 뭔지 알아요. 응.
음. 알아.
또, 또 어디 가버려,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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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처럼.
예.
응. <laughs> 그게, 그게 이렇게 안 된다니까, 사람들이.
쉽지 않아요.
딴 데 가버려요. 이 5일간의 이 만찬은요, 엄청난 겁니다.
최고죠, 이거.
네, 그래서, 야, 이제 자동으로 되네. 예?
응.
우리가 현정님하고 5년 동안 막 했는데, 야, 이제는 봐.
응.
자동으로 딱 움직이면 되잖아. 이게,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거야.
좋은 만나 이렇게 돼버려. 응. 이제 붙어,
맞아요.
이렇게 돼야 돼.
예.
이제 붙어버렸어, 이제.
예.
갯벌 투어를 합니다. 여기가 갯벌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맛있는
갯벌길 아주, 네? 갯벌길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네요.
만찬을 먹고, 아, 예, 이렇게 청해바다를 거닙니다. 청해바다, 청해바다죠?
네, 청해바다 갯벌길이 너무 좋네요.
와.
힐링 코스로 이거 하죠. 여기다 허브향을 심었으니까 너무 좋다.
예?
허브향을 심어놨으면 될 것 같았어요.
음.
허브.
여기는 성수기 때만 하더라고.
예, 문이 다 잠겼어요.
음. 화장이 잠겼어?
예.
그래요?
괜찮아요. 다 여기 지금 편의점이고 뭐고 다 잠겼.
없잖아, 사람.
샤워존이고. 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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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진짜.
지나가는 비라니까?
어.
그러네요.
오전처럼 또 한바탕 오다가 끝이겠다.
음.
크, 좋다. 선생님 어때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저 힐링 코스로요.
음, 음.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네. 내가 아주 야생 코스인데 운초롱이 너무 예쁘다.
진짜.
운초롱, 운초롱. 어, 운초롱. 덤부. 오, 얼찌 덤부. 얼찌 덤부. 진짜 이거 오랜만에 보네, 이거 어릴 적에.
예, 덤부, 덤부.
네, 덤부, 덤부.
갯벌을 거니고 있습니다. 갯벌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다.
와, 진짜.
한바퀴 뺑.
예.